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 일 토요일 새벽 잠언. 너무 커도 제대로 안 보이고 너무 작아도 제대로 안 보인다. 사람도 권세도 사명도 그러하다. 그 시대 사람들이 차원이 낮으니 예수님을 메시아 구세주로 제대로 믿고 볼 수가 없었다. 시대가 가면서 이해하도록 이치를 말해주고 가르쳐주고 또 발달되고 차원이 높아지니 그제야 쉽게 믿기 시작했다. 하나님은 전능자이고 큰 자이시지만 영이시다. 육의 세계는 육신끼리 살면서 서로 매일 통하고 대화하는 세계니 그 시대 사람 중에서 택하여 보내신다. 마음과 생각만 보내서는 사람을 다스리며 주관하지 못하고 일을 할 수 없다. 마음과 생각을 보내면 마음과 생각이 육신을 쓰고 말을 하고 일을 해야 한다. 고로 육신 쓰고 하신다. 구약에서 오신다는 하나님은 영체이시다. 고로 구약에서 하나님은 싸움할 때는 군인들과 지도자를 쓰고 행하시고 백성들이 할 일은 백성을 쓰고 행하시며 그때마다 행할 목적자를 쓰고 행하셨다. 구약에서 온다는 하나님은 새시대 때 예수님 육신에 임하셔서 그 시대 자녀권 구원 역사를 펴셨다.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이 예수님 육을 시켜 행하시고 따르는 자들을 쓰고 행하셨다. 예수님은 신약 때 자신을 믿고 따르는 합당한 육을 쓰고 계속 나타나 일하시고 다시 온다고 하신 그 약속대로 다시 오시되 영체이니 영으로 오셔서 시대 사명자의 육신에 임하여 그 육신을 쓰고 말씀하시고 시대 따르는 자들과 성령과 함께 뜻을 이루며 행하셨다. 그러므로 하늘에서 예수님의 육신이 온다고 기다리는 자의 인식이 잘못되어서 기다리기만 하고 못 맞고 끝난다. 이와 같이 성경을 잘 못 풀면 모두 헛수고하고 실패한다. 아멘.